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하나님은 6일째 천지를 창조하시고 7일째 안식하셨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피곤하셔서 쉬셨습니까? 하나님이 무슨 육신을 가지신 것도 아니신데 왜 쉬셨을까요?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 쉬는 제도는 성경 이외에는 지구상 어느 곳에서도 없는 제도입니다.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하여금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것을 누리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모든 복을 누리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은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인간 스스로 제한된 힘으로 살라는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 모든 풍성한 자원들을 누리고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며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라는 것이 안식일의 의미였습니다. 인간 스스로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안식일을 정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은 천지 창조를 완성하셨습니다. 천지 창조의 기사에 대하여 거짓을 만들어내는 사탄의 하수인의 역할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소위 이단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사회봉사와 섬김과 친절이라는 이름으로 무늬만 기독교라는 가면을 쓰고 그 내면에는 완전히 늑대와 같은 포악성과 잔인성을 가지고 미모의 여인으로 둔갑한 구미호처럼 칼날을 시퍼렇게 갈아서 영혼을 사냥하는 영혼 전문 사냥꾼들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물론 그들의 배후에는 거짓의 아비인 사탄이 도사리고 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거짓을 꾸며내는지 그들의 정체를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들은 먼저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영적 세계에서 먼저 이변이 일어나서 한 천사장의 교만으로 자기의 위치와 처소를 떠나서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이라는 존재가 무리를 지어 당을 만들었는데 그들을 악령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영들을 악령과 구별하기 위하여 성령이라 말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에는 성령의 세계와 악령의 세계로 나뉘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영들을 성령이라고 하는 곳이 성경 66권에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이렇게 거짓말하는 이유는 교주가 자신에게 하나님의 영인 보혜사 성령이 임했고 다른 모든 성도들에게는 하늘의 영들인 다른 성령들이 임했다고 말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성친하신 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 하나님을 모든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받았다는 그 사실을 부인하고 자신만이 보혜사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이 곧 보혜사 성령이라고 주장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영적 세계에서는 하나님과 사탄이 대결을 하고 또한 땅에서는 하나님께 속한 성도들과 사탄에게 속한 사람이 세상 끝날까지 다툰다고 합니다. 이 또한 거짓말이고 성경을 모르는 무지의 소치입니다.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과 사탄이 대결하여 싸운다고 하는 말입니까? 이들은 사탄에게 미혹이 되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없으니까 한마디로 미혹돼서 사탄이 하나님과 싸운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요한계시록을 통해 살펴보았지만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패역한 일을 저지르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이방 민족을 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인 유대 백성들을 징치하셨던 것입니다. 바벨론은 사탄과 같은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으로 쓰임받을 뿐이었습니다. 사탄은 바벨론이라는 하나님의 채찍으로 사용되어졌을 뿐입니다. 이제 이단들이 말하는 천지창조에 대하여 말하고자 합니다. 이들은 천지창조를 이 우주 자연세계의 창조를 부인합니다. 이들은 창조에 관한 천국 비밀을 악한 사람들에게 감추이기 위하여서 창조 순리를 비유로 기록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날 창조에 대하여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여기서 땅은 흙으로 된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땅이 혼돈하다는 것은 두 가지 이상의 교리가 섞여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는 것은 선민장막인 하늘이 하나님께서 떠나가신 뒤 흑암하다는 것이, 이것은 이단들이 자기들의 교리를 그럴싸하게 만들기 위한 술수적인 해석입니다. 자신보다 먼저 있었던 이단 교회에 하나님께서 떠나셔서 먼저 있던 그 이단 교회가 흑암으로 변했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다고 하는 수면은 이 세상을 가리킨다고 해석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상에서 참 진리를 가진 참 목자를 찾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들이 하고자 하는 말은 세상에 참된 이단의 목자를 찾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예수님, 그리고 이단의 교조와 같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자 인간으로 이 땅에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모세와 노아와 아브라함과 이단의 교조와 같은 한 인간이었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사한 생각입니다. 둘째 날 창조에서는 물 가운데 궁창을 세상 가운데 세운 장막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목자를 세우시고 장막을 만드시는데 아담 때는 에덴 동산을, 모세 때는 광야의 장막을, 요한계시록에는 이긴 자를 택한 후 증거 장막 성전을 창조한다고 합니다. 에덴 동산과 모세의 광야 장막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모세의 광야 장막과 하늘에 있는 증거 장막 성전은 실물과 그림자의 관계입니다. 이긴 자를 택한 후 증거 장막 성전을 창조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엿장수 맘대로라는 말이 있듯이 이단들은 자기들이 갖다 붙이고 싶은 대로 막 갖다 붙이는 것입니다. 궁창 위의 물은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고 궁창 아래의 물은 사람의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각각 진리와 비진리를 뜻한다고 말하면서 또 막 갖다 붙입니다. 셋째 날 창조에 대하여 셋째 날 묻이 드러나는데 이것은 선민의 장막이 세상에 알려질 만큼 그 규모가 커지고 그리고 세상의 교리가 심판을 받아서 선민 장막이 알려진다는 것입니다. 셋째 날에 난 풀과 각종 씨 맺는 채소와 씨 가진 열매의 나무는 성도들을 가리킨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사이에 나와 있는 모든 육체가 풀과 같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옵니다. 이사야 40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이 이단들이 말하는 사람이 풀이라는 그런 내용일까요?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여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듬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사람은 풀처럼 쉽게 마르고 시드는 연약한 존재라는 비유이지. 이것이 사람이 곧 풀이라는 말입니까? 초등학교 6학년만 되어도 아는 내용을 그 이상의 사람들이 이해를 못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미혹의 영인 귀신이 덮어 쓰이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넷째 날 창조에 대하여 해, 달, 별에서 해는 아버지의 입장을 가진 목자이고 달은 어머니의 입장을 가진 전도자이고 수많은 별들은 자녀와 같은 성도들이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하늘의 강명 해, 달, 별로 하여금 주야를 나뉘게 하고 사시일자 연한을 이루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목자와 전도자와 성도들로 하여금 보좌를 구성하고 조직을 갖추게 하고 그때부터 날짜를 서로 계수하여 어떤 이달은 1980년 초에 자신의 교가 시작되어 새로운 지구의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다섯째 날 창조에 대하여 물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물고기는 성도이고 하늘의 새는 성령이 와서 역사한다는 것이고 물고기가 번성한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섯째 날 창조에 대하여 이날에 창조된 동물들과 사람들은 하늘 영적인 세계의 네 생물과 같은 조직이 땅에서도 창조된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여기에 갖다 붙여서 하늘에서 뜻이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을 여기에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하늘의 조직대로 땅에서도 그대로 이단들의 조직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는 자신들의 교주와 자신들이 만든 집단에 들어오는 것이 곧 안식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황당하기 짝이 없는 어리석고 불쌍한 사람들의 공상인 것입니다. 불쌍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속아 젊음과 시간과 물질과 노동력을 잃어버리고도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른다면 이것은 미혹이 되어도 보통 미혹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을 이렇게 정신없게 혼미하게 만드는 교묘한 게임의 시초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보통 교회에서 잘 다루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전혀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단들이 이것을 파고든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보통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내용을 교묘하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마치 늘상 잘 살던 아담과 하와에게 어느 날 뱀이 찾아와서 하와를 미혹하였듯이 똑같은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누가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천지창조는 무에서 유가 아니라 원래 있던 땅과 흑암과 수면에서 새롭게 재창조한 것인 것을 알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뱀인 사탄의 질문과 똑같지 않습니까? 창세기 1장의 천지 창조설에는 세 가지 오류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목설의 오류입니다. 제목설이라는 것은 창세기 1장 1절은 하나님께서 일단 천지 만물의 재료가 될 우주의 모든 물질들을 무로부터 유로 창조하시는 독립된 실제의 사건이 아니라 다만 창조기사 전체의 제목으로서 창조사건 전반의 개요를 요약 제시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은 하나님이 이 창조 행위를 개시하기 전에 우주의 본래 상태를 말하며 제3절부터 비로소 하나님에 의한 본격적인 창조의 사건이 시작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견해에 의하면 결국 하나님은 완전히 무에서부터 유로 창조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이미 있었던 여러 혼합 재료들로부터 각 사물을 지어내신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견해는 바로 뒤 이어지는 제2절의 첫 구절의 원어상으로는 그런데 그 땅이 또는 그리고 그 땅이 로서 분명히 이미 앞서 제1절에 창조된 것으로 언급된 바로 그 땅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임을 명확히 하고 있다는 문장의 호응관계 하나만으로도 틀린 것이 즉각 드러납니다. 두 번째, 종속설의 오류입니다. 종속설이란 창세기 1장에 있는 말씀이 문법상 독립된 한 장의 문장이 아니라 다음 2절에 종속된 종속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로 그 첫 단어인 태초의 해석으로부터 문제가 이야기됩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견해는 이를 단순한 부사어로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천지 창조의 사건을 시간적 측면에서 수식하는 것으로 봅니다. 따라서 이 견해를 주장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무로부터 유로 우주를 지은 것이 아니라 다만 이미 있었던 물질들의 혼돈 상태에서 천지 만물을 조성하시고 정리하신 것에 불과하다는 것으로 봅니다. 세 번째는 간격설의 오류가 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1절과 2절이 각각 보도하는 사건 사이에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오랜 세월의 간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본래 천지를 천사들이 거할 수 있는 완전한 땅으로 창조를 하셨는데 천사들의 우두머리인 사탄이 타락하여 사탄의 세력과 하나님의 세력이 격돌하여 이변이 발생한 결과 온 천지가 혼돈하고 공허하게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1절은 최초의 완벽한 우주 창조를, 그리고 제2절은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영적 세력 간의 싸움과 심판으로 인한 혼돈 상태를 각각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1장 3절 이하부터 이어지는 6일간의 창조의 기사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망가진 우주를 다시금 정비하시고 천사와는 다른 또 다른 주체인 인간을 새로이 지어낸 가정의 기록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설 모두를 부인합니다. 분명히 성경은 무에서 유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편 90편 2절, 요한복음 1장 3절, 고린도전서 8장 6절, 히브리서 11장 3절, 계시록 4장 11절 등의 여타 성경 구절들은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하나님이 무로부터 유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90편 2절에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1장 3절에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8장 6절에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또한 히브리서 11장 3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또한 계시록 4장 11절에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성경은 많은 곳에서 분명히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단 사슬에 매여 있는 불쌍한 사람들이여, 속히 눈을 뜨시고 미혹의 세계에서 벗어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그들의 영의 눈을 떠서 참된 진리 생명으로 나올 수 있도록 뜨겁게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